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저는 국민의힘 안산시 상록구 을 국회의원 예비후보자 유화입니다. 오늘 아침에는 날씨가 그래도 덜 추울 줄 알았는데 장갑을 끼고 나갔는데도 이게 손끝이 너무 막 애리고 너무 손이 많이 시려웠습니다. 그런데 지금 이제 한 11시 오전 11시 반쯤 된 것 같은데요. 지금은 그래도 이렇게 장갑을 끼지 않아도 춥지 않은 그래도 다행인 날씨입니다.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. 어제 오후 5시경 우리 국민의힘 배현진 국회의원께서 그 괴한한테 그 피습을 당했는데요. 어저께 그 뉴스를 보고 아마 대한민국 많은 시민들이 놀랬을 것 같습니다. 저도 그 소식을 듣고 이렇게 그 후보자들도 그렇고 정치를 하는 사람들은 우리 그 국민들, 동료 시민 여러분들 곁에 늘 이렇게 가까이서 접하게 되는 상황인데요. 상당히 좀 걱정도 되고 앞으로 정말 이런 일이 있어서는 안 된다라는 그런 생각이 많이 듭니다. 제가 이렇게 지역을 다니다 보면 정치에 대해서 많은 혐오성 발언들도 많이 하시고 또 어떤 분들은 격려하시는 분들도 더 많이 계시지만 이렇게 불특정 다수 또 정치 쪽에 계시는 분들에 대해서 이렇게 테러가 이어지는 이런 모습을 보면서 정말 대다수의 국민들은 감사합니다. 안녕하세요. 네. <laughs> 네, 여기 지금 우리 그 월피동 자율방범대 대원님께서 이렇게 지나가시면서 또 화이팅 하시면서 가주시는데요. 여기는 지금 이동입니다. 이동에서 제가 지금 카메라를 잠깐 켰고요. 그래서 그 배현진 국회의원님 여기 안산에 자율형 특목고 고등학교 출신이십니다. 그리고 MBC 아나운서도 하셨지만 우리들은 안산에 있는 그 동료 시민 여러분들은 배현진 국회의원님에 대해서 많은 그런 응원과 격려를 하고 있었다라는 차원에서 더욱 또 소식이 충격적으로 다가오는 것 같습니다. 저도 가족들도 많이 걱정을 하지만 어쨌든 조심하면서 이렇게 다녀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래도 우리 안산시 동료 시민 여러분들을 만나는 데 있어서는 거리감 없이 열심히 만나도록, 동료 시민 여러분들을 만나도록 해야 될 듯 싶습니다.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. 앞으로는 그런 일이 없도록 우리가 예방 차원에서 많은 그런 뭐 특별법이라든가 이런 부분도 정해져야 된다라는 그런 말씀들도 오가고 있는데요. 뭔가 대안이 있어야 될 것 같은 생각이 듭니다. 저도 오늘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따가 저녁에 다시 한번 뵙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우리 배현진 국회의원님 빨리 심적으로도 그런 정신적인 트라우마가 좀 심하실 텐데요. 힘드시더라도 얼른 털고 일어나시기를 바라봅니다.